오, 갑자기 쏟아지네. 오, 와. 아, 일단 자, 막걸리부터 한잔 하시죠. 포천 이동 막걸리 짠! 자, 갑시다. <laughs> 우와. 자, 들어가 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제리보이입니다. 지금 저희는 경기도 포천에 있는 울미숲 캠핑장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오늘 우중 캠핑을 하려고 왔는데 날씨가 비는 안 오고요. 흐린 듯 만 듯? <laughs> 이상한 날씨네요. 아, 일단 톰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오늘 저 제리랑 톰, 톰과 제리 우중 캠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톰입니다.
실제 우중 캠핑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짐부터 정리하고 다시 인사드릴게요. 지금 비가 올 것 같으니까 먼저 타프를 칩시다.
타프 빨리 먼저 칠까?
예, 타프부터 쳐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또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질 것 같네. 타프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타프고, 타프를 치려면 이제 먼저 예, 폴대를 꺼내야 되죠.
네?
차카. 좋았어. 자, 톰도 한번 해보시죠. <laughs> 그렇게 하면 위험하지.
왜?
이쪽에서 이렇게 때려야지. 어. 그리고 이거는 그렇지, 끈이 안 빠지게 걸, 거는 고리니까 그쪽 방향으로.
이렇게.
그렇지.
네, 너무 잘했나?
조금만 더 박아주세요. 됐습니다. 잘했다. <laughs> 빨리 텐트 치자. 어우, 덥다 더워 진짜.
진짜 불쾌지수 높은 날이야.
어, 아, 너무 습해, 너무 습해.
그 아래쪽에. 그렇지. 어. 아, 우여곡절 끝에 어, 일단 짐 정리는 완료했습니다. 오늘은 비 예보가 있어가지고 일단 타프 모드로 왔고, 미니멀웍스에서 나온 타프 가지고 왔고, 텐트는 오늘 미니멀로 왔어요. 어차피 비 많이 오면은 큰 텐트 갖고 와봐야 이거 다 말려야 돼서 백컨트리에 제너두 투피 가지고 왔습니다. 아우 더워. 올해가 또 덥다고 해서 하, 제가 질렀습니다. 큰 녀석으로. 아, 아, 아 진짜 덥다. 최대 파워.
오.
오, 세긴 세다, 그지? 에이씨, 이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완전히 다 땀에 젖었어요 벌써. 이게 오늘 비가 오히려 안 오니까 더 습해가지고 진짜 꿉꿉하고 덥습니다. 아우 더워. 진이 다 빠지네. 진이 다 빠져. 괜찮아요?
배고픔도 사라졌어. <laughs> 너무 덥고 지쳤어.
아, 시원한 거 먹어야겠어. 맥주 먹읍시다.
어. 어.
맥주 좀 꺼내보자.
좋아요.
아.
와우.
오, 와, 진짜 레몬 들어있네. 와, 요즘 유행한다는 레몬 하이볼입니다. 와, 레몬, 어, 레몬 떨어졌다.
오. 짠. 음.
아, 아우, 이제 텐트 치기만 해도 힘이 쫙쫙 빠지는 그런 날씨가 됐네.
아침에 집에서 샤워할 거야? 땀 흘리면 샤워할 거야? 이랬는데 아까 텐트 치면서 샤워할 거야.
그러니까 샤워 필수. 어, 짠.
음. 아.
오, 갑자기 쏟아진다. 와. 오, 갑자기 쏟아지네. 오, 와.
비가 오다가 또 갑자기 그치네.
그러니까 비가 살짝 스쿨식으로 오네.
음, 아니 또 비가 그쳤네.
<laughs>
아니 비가 무슨 순간 엄청 쏟아붓더니 또 금세 그치네요. 비가 쏟아붓길래 하, 이게 드디어 우중캠핑 하는구나 했는데 <laughs> 이거 뭐야.
음, 동남아인가요?
어, 동남아 느낌 나네. 어, 날씨가 확실히 옛날에 장마랑은 다른 느낌이야.
음.
그치? 막 순간적으로 쏟아붓다가 그치고 약간 이런 느낌이네.
맞아.
비를 기다리는 이 마음.
아, <laughs>
진정한 캠퍼라면, 예, 우중 캠핑이 이 캠핑의 꽃이잖아요. 비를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원래 우중 캠핑을 대비해서 이 집에서 또 열심히 전을 만들어 왔거든요. 어, 오나 오나? 네. 또 올 수도 있으니까 빨리 한번 해봅시다. 준비됐나요?
네.
네.
모르지.
조금 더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바로 봐.
네, 준비됐어요.
예. 오, 또 해나 해나.
와, 해나는 거 봐.
<laughs> 어, 날이 미쳤구나.
와.
진짜 이게 무슨 날이 진짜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비가 쏟아지다가 막 햇살이 나다가 난리가 났네요. 그래도 우리는 꿋꿋하게 고추전을 먹자.
꼿꼿하게 고추전을 먹는다. 원래 저희 엄마가 하신 말씀이 있어요.
뭐죠?
전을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생각하지 말아라.
어, 그럴싸합니다.
왜냐면 여기 이렇게 얘네 달라붙게. 사실 조마조마했거든. <laughs>
어, 얼음 많이 녹았네. 야, 여기가 포천이기 때문에 이 포천 이동 막걸리를 한번 사봤습니다. 이름이 포천 이동 이막 막걸리네요.
우와,
와, 장난 아니죠?
음, 맛있겠다. 야, 기가 막힌데? 아, 일단 자, 막걸리부터 한잔 하시죠. 포천 이동 막걸리 짠! 아, 아우, 뭔가 찐 정통 막걸리 같은 느낌이다.
음, 맛있어.
아, 맛있지?
응. 지져 먹어야 제맛이죠.
와, 어.
아, 기름 봐. <laughs>
음.
와.
아, 솔직히 너무 부추밖에 없어가지고 별로일 줄 알았어. <laughs> 근데 너무 맛있네? 부추로 완전 튀긴 느낌이네.
이게 미나리도 들어갔어요.
음.
허투루 한 게 아닙니다.
음. 아까 톰이 그 파전할 때 솔직히 의심이 좀 많았거든요. 미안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그러니까요. 이거에 봐봐, 밀가루 많이 들어가면 맛, 이 맛 아니라니까.
음, 음, 너무 맛있다, 진짜.
<laughs> 응. 네?
<laughs> 기다려봐, 내가 어떻게든 해줄게.
그래요? 뭐, 그래.
난 굴하지 않는다. 아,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가지고 불이 붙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불이 이기나 비가 이기나 오늘 이 불을 피워야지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한 겹 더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한 번 더 할까?
새우 다음에 준비한 건 짜잔, 가리비 구이입니다. 와, 진짜 맛있겠는데? 냄새가 장난 아니야. 어, 응.
그러게, 어, 냄새 너무 좋다.
많이 탈 것 같은 것들은 좀 빼고.
오빠, 우리 버터.
아, 이거 완전 생
응.
뒤에 먹고. 와, 완벽하게 됐다.
와, 사르르.
이야, 진짜 시원하겠다.
응.
<laughs> 초고추장 있지 않아? 없나? 아, 그 초고추장이 없으니까 또 에러네.
소금 뿌려야지.
아, 김치랑 먹어 일단.
그래.
어.
소금 뿌리고.
아, 초고추장 넣고 다니 진짜. 이야.
이야, 맛있겠다.
자, 오늘의 저녁 해산물 완성. 어, 새우구이랑 가리비구이.
음.
와, 아, 이거 요리하느라고 불구덩이에 있었더니 진짜 핵덥다 핵더워.
<laughs>
먹어볼까?
고생하셨습니다. 맛있어?
음, 우와,
그래도 간이 돼서 좀 나은가?
음, 아니 맛있는데?
우와. 음.
우와, 엄청 살이 튼실튼실해. 비만인가봐 새우가. <laughs> 맛있지?
음. 음. 아니, 새우가 맛있어 보이더라고, 이렇게.
새우 대가리.
나 새우가 내가 먹을게.
<laughs> 자기가 먹어 그럼.
음, 여기 놔줘.
새우 대가리, 새우 대가리를 저는 안 먹거든요. 톰은 잘 먹어요. 아, 너무 신기해요.
근데 비가 계속 오네.
또 비와. 아, 오늘 원래 그 한 며칠 전부터 이 주말에 폭우가 내린다고 엄청나게 뉴스에서 예보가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기대를 엄청 했어요. 드디어 진짜 폭우가 내리는데 우중 캠핑을 하는구나. 톰을 데리고 이 우중 캠핑의 매력을 보여줘야겠다 싶어가지고 벼르고 왔는데 네, 웬걸. 네, 이건 우중 캠핑이 아니라 소나기 캠핑 느낌이네. 네, 내렸다가 멈췄다가 내렸다가 멈췄다가. 그러니까 정말 습하고 더워요. 지금도 막 땀이 엄청납니다. 새우 하나 남았구만. 가리비 다 없고 이거 빨리 먹고 다음 이 차를 시작하지. 나 먹으라고? 어. 톰이 주는 것도 맛있게 먹어야지. 음. 숯 만들어가지고 고기를 구우려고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기다리다가 그냥 먹기로 했습니다. 이 차로 먹을 호주산 양갈비입니다. 이야. 아, 드디어 양고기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름에 불요리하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 너무 더워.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우와. 와.
양고기네.
짠.
짠.
음.
아, 음, 이건 육즙이 장난 아니네.
너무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laughs> 육즙이 어마어마하네.
음.
진짜 못 잡네. 저렇게. 이 소세지가 정말 제대로 익었습니다. 프랑크 프레 프랑크 프루트 소 <laughs> 프랑크 프랑크 소세지.
맛있지.
음.
맛있지.
아니, 소세지가 칼집에 이렇게 딱 터지는 느낌이 아 너무 잘 익었더라고 이게. 아,
소세지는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건데.
아, 아, 직화에 먹어야 돼.
음. 음. 얘 다 찍었어?
아, 아. <laughs> 네, 저희는 이제 씻고 들어왔습니다. 하, 씻고 오니까 진짜 개운하네요. 확실히 여름에는 안 씻으면 잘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저희도 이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굿밤 되세요. 됐어. 자, 한잔 합시다. 짠!
음.
어우, 시원해. 아, 어제는 또 비가 이렇게 오락가락 하면서 소나기 내리는 날씨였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제 조금씩 날이 개가지고 이제 해가 비추기 시작했어요. 저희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어, 여기 또 캠핑장을 한 바퀴 산책하고 갔는데 어제 비 올 때 느낌이랑은 다르게 어, 잘 정돈된 캠핑장의 느낌이네요. 되게 좋았어요. 여기 가운데 있는 연못도 산책하니까 어, 개구리도 만나고.
개구리도 만나.
일단 우리는 아침 좀 간단하게 먹고, 예, 그렇게 정리하도록 할게요.
좀.
어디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오.
쭈쭈. 슉. 와. <laughs>
<laughs> 어김없는.
자, 수정과입니다. 어제 근처 하나로마트 갔다가 있어가지고 산 수정과인데 오늘 조식이 딱이네. 음, 어때?
음, 맛있어요. 치즈가 좀, 어.
치즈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응.
<laughs>
치즈를 두 장 넣는 건 좀 너무 과했다. 너무, 너무 느끼하네. 오, 아, 좋네.
음.
아, 더워. 에, 아, 이제 철수 다 마쳤습니다. 겁나 덥습니다. 겁나 더워요 진짜. 땀이 지금 철수하는 동안에 줄줄 흘러가지고 어제 샤워한 거 진짜 완전 도루묵 됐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러 왔어요. 어, 예, 이렇게 해서 어제 오늘 동안 해가지고 우중 캠핑은 아닌 소나기 캠핑 즐겨봤고요. 아, 저희는 또 즐겁고 재미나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음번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